어머, 그 몽당 연필 다 어떻게 깎았어요, 뭐?
이거?
어,
아, 여기다 꽂아가지고.
거기다 꽂아가지고 다 쓸 때도 좋겠다.
볼펜을.
난,
그러니까 여기를 전부 다 이렇게 깎았어요.
응.
이렇게 조금씩 깎아가지고
어.
여기다 이렇게 딱 꽂게 돼 있어요.
아, 나 몽당 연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난 연필을 사랑해.
쫙 해가지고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렇게 내가 이제 깎아준 거예요.
이 수북한 거 봐. 몇 개야, 총?
29개인가 30개인가.
그거 다 내가 써서 그렇게 된 거야.
아, 여기 좀 비춰봐요. 얼마나 많은가 이거. 아이고, 이거.
제, 나는 몽당 연필을 사랑해.
세상에.
<laughs> 내가
이게 몽당 연필을 맨날 내가 깎아준답니다.
몽당 연필을 깎아줘서 제가 데생할 때 쓰지요.
오늘의 일은 아껴 쓰자. 또 아껴 쓰자. <laughs>
<laughs> 아니요, 저 몽당 연필을 볼 때마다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요. 제가 그만큼 그림을 데생을 하고 썼다는 거잖아요. 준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저는 몽당 연필을 못 버리니까 이제 이 볼펜을 이렇게 구멍에다가 끼워서 심을 빼서 이제 하게끔 또 뒤에를 깎아가지고 끼우게 <laughs> 이렇게 해주셨어요.
심을 빼가지고.
너무 감사해요.
아니, 근데 당신 이름은 연필 장사로 굶어 죽겠어요.
예. 아니야, 이렇게 써놓은 게 나는 좋은 거야.
세상에 이렇게 연필을 몽당 연필로다가 쓰는 사람은 당신뿐이 없을 것 같아. 지금 21세기에 말이야, 이 몽당 연필 좀 보세요.
아,
이렇게 잘,
난 어디 나라에 가도 뭐 연필 사는 게 취미야.
조그맣도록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.
연필이 취미, 연필 사는 게 취미야, 연필. 연필을 좋아해.
그리고 이 연필 깎는 기계에다 돌리면 요렇게 이쁘게 깎아지질 않아요.
이건 옛날 사람만 해놓을 수 있는 거야.
이거 우리 학교 다닐 때 이게 깎아버릇 돼가지고 지금 요렇게 깎는
이게 몇 년 전에 깎던 거냐면 당신 한 70년 전에?
거예요. 시원시원하잖아.
60 몇 년 전에? <laughs> 68, 8년 전에?
그 연필 깎기로 깎으면 답답하게 요만큼밖에 안 돼.
여기다 담아줘. 그래야 내가 그림 데생할 때 쓰고 글 쓸 때 쓰고 그러지.
근데 이게 이 연필이 이거보다 좀 키가 작아가지고 <laughs> 속도나는데 괜찮아?
응. 괜찮아. 그래, 괜찮아.
내가 담아드리지.
고맙습니다. 내가 또 이렇게 또 도와주시니까 나는 좀 성질이 급해갖고 막 깎거든요.
수고해요.
그러니까 이 연필을 항상 제 남편이 깎아준답니다. <laughs> 그럼 제가 망가뜨리는데 재주가 좋답니다.
연필 깎는 남.
하루에 하나씩은 또 제가 쓰거든요. <laughs> 망가뜨리거든요. <laughs> 그러면 또 한 달치는 이렇게 또 쓸 만큼 나왔네요.
아이고, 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늙어서 늙어서 죽을 때까지 이렇게 아껴 이 모습, 이게 얘네들 생명을 다할 때까지 사는 것처럼 우리도 생명을 다할 때까지 자기 할 일을 합시다.
좋아요 꾹. 끝까지. 지금 이 연필 그렇지, 다 자기 할 일.
얘도 자기 할 일을 하고 살잖아요. 근데 우리가 늙었다고 자기 할 일을 안 하면 안 되겠죠?
그렇지.
그러니까 여러분, 이거 몽당연필 하나에서도 우리의 모든 그 저거가 다 들어있어요.
다 들어갔어요. 철학이, 철학이.
철학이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몽당연필 깎은 거 이거 보여주고 오늘은 <laughs> 이걸로 유튜브를 손 시꺼매졌대요.
손이 이렇게 됐어요. 시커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